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 땅의 왕 다윗, 은혜의 왕국, 은혜의 왕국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의 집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아멘. 다윗이 가드를 떠나서 아둘람 굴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여들었습니다. 아기스의 신하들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부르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아기스의 신하들은 다윗을 그 땅의 왕 다윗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둘람 굴에 모였을 때 많은 사람들은 다윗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는 왕이 되기 전에 이미 왕처럼 인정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 모여든 사람들은 그의 형제와 온 집 사람이었습니다. 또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였습니다. 그들은 사울의 통치 아래서 고통당했고 답을 찾지 못했고 괴로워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 그들이 다윗에게로 모여든 것입니다. 다윗은 모압을 향해 갑니다. 가서 자신의 아버지를 부탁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와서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그 말을 따라 유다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소식이 사울에게까지 전해집니다. 다윗이 다시 유다로 돌아왔다는 소식은 사울에게 굉장히 위협적으로 들렸습니다. 다윗을 따르는 지지자들이 유다에 있었고 그로 인해 상대적으로 사울의 지지 기반이 약해질 것을 우려한 것입니다. 사울은 단창을 들고 위협적으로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그때 사울의 말이 독특합니다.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우리가 알듯이 사울 역시 베냐민 사람입니다. 사울이 이전에 베냐민 지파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했던 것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 지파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거기서 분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째서 아무도 다윗에 대해 보고하는 사람이 없느냐고 다그쳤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에돔 사람 도엑이 나섰습니다. 자기 지파였던 베냐민 사람들이 신뢰를 잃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지금이야말로 자신의 얼굴 도장을 찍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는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울 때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사울에게 알리고 신뢰를 얻을 것을 계산한 것입니다. 도엑은 아히멜렉에 대한 일을 사울에게 알렸고 그로 인해 사울은 아히멜렉은 물론이고 그의 온 집안을 말살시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지만 사울의 분노 앞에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사울이 명령했습니다. 사울 자신 편에 서지 않았던 그들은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할지라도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오히려 왕의 신하들이 그 일 하기를 꺼려했습니다. 도엑에게 다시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방인이었던 그에게 그 일이 주어졌고 도엑은 아무 거리낌 없이 제사장들을 죽였습니다. 하루아침에 놉에 있던 제사장들과 그 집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 그리고 가축까지도 살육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단 한 사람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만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는 다윗에게로 달려갔습니다. 다윗은 그 일이 자기 탓이라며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아비아달을 보살펴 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남은 아비아달을 품어주었습니다. 오늘 사건을 통해 사울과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사람들의 마음에 각인되었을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제사장조차도 자신에게 반대한다면 얼마든지 몰살시킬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지도자로서 사람들에게는 기대를 불러일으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점점 균형추가 사울에게서 다윗에게로 기울고 있습니다. 비록 다윗은 망명자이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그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가족들을 다윗에게로 모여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고통받던 사람들도 모아주셨습니다. 제사장의 지지도 얻게 하셨습니다. 선지자를 통한 말씀도 다윗에게로 갔습니다. 왕으로 가져야 할 모든 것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열어 가셨습니다.
다윗은 예수님의 그림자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서 볼 수 있는 모습들을 다윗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많은 연약한 자들을 모이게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모든 앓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이 예수님께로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자신 앞에 모인 사람들에게 그들을 천국 백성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죄로 인해 어두운 세상에서 고통받던 사람들을 새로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받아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유력한 자들을 찾아다니지 않으셨습니다. 힘 있는 자들을 모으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나라의 기틀을 세우기에는 한참 부족한 사람들을 자기 백성들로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세우시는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나타내셨습니다. 그 나라는 은혜로운 나라로서 약하고 허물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여지는 나라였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불러 모인 사람들이 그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역사를 통해서 이 은혜의 왕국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속한 나라는 은혜의 왕국입니다. 자격 없는 사람들이 받아들여지는 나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격을 얻는 나라입니다. 사랑받아 들어가는 나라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믿는 우리에게 하늘 시민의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저마다 그 나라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나라별 특산물들을 검색해보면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독일은 맥주가 유명합니다. 그리스는 올리브가 유명합니다. 이탈리아는 레몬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프랑스는 와인이 유명합니다. 벨기에는 초콜릿이 유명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는 무엇으로 유명할까요? 무엇으로 하나님 나라가 알려져야 할까요? 예수님이 그 나라의 중심에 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교회마다 걸려 있다면 우리가 드러내야 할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드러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래 참고 용서하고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은혜의 왕국 시민으로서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세상은 교회를 보고 그 은혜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주님의 은혜의 빛을 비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빛을 비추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의 수혜자가 되게 하시고 그것을 나타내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래 참고 용서하고 자비를 베풀고 품어주는 넉넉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은혜의 왕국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